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혹시나 뭐 잡음이 들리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진출. 귀마가 진출하고요. 변형포진 한번 넣어볼까요? 상이라서 달라고 하면은 중앙으로 이렇게 모아서 두는 변형 좌진병 우포진입니다. 항상 포진 이름 얘기할 때 귀마가 좌측에 있을 때 포진 이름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게 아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좌측에 있으면 좌변, 좌진, 좌진병, 우포진이 되는 거죠. 비상 진출하고 이제 중파하시겠다는 거죠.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양차합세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차가 일단 올라서서 나중에 대차할 수 있게끔 준비를 좀 할게요. 차가 이렇게 올라서 양차합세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해주고, 일단 중앙으로 이렇게 당겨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두고 나중에 이제 포 넘겨가지고 양득을 겨냥할 수도 있고요. 상대차가 이렇게 양차합세 공격이 온다는 건데 지금 당장은 못 오죠. 당장 오면 차가 죽습니다. 연포가 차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뭐 여기 밀고 오신다 이러는 것 같은데 일단 무시하고 여기 양득을 칠 수도 있죠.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때리면 포로 먹었을 때 이 양득을 치면 이제 포가 뜨면서 차를 걸면서 마가 이렇게 걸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 상 일단 나가지고 나중에 이 차가 이쪽으로 들어섰으니까 아, 이 차가 죽죠. 차가 밑에 대차가 되기 때문에 먹으면 포가 뒤에 차를 쳐버립니다. 지금 요 살을 받은 게 먹으면 포가 뒤에 차를 때리면서 장군이 나오니까 살을 먼저 받아놓고 빠지신 건데 여기 대차가 되기 때문에요. 이거 어차피 차가 죽습니다. 이랬건 저랬건 차가 죽습니다. 뒤에 차를 이렇게 먹어버리기 때문에 대차가 되죠. 대차. 망했죠? 대차가 되면서 포가 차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차가 죽는다는 거죠. 이분은 이제 이 사가 여기 아까 있었죠. 이 받기 전에 포가 뒤에 차를 치면서 장군이니까 살을 받아주면서 빠졌거든요. 양차합세로 온 건데 대차가 되니까 차가 죽는 형태. 이런 것도 좀 많이 나옵니다. 이게 상이 여기 못 오죠. 호길이니까 뭐 별거 없고요. 또 일로 가죠. 마잡으로 못 옵니다. 이게 못 뜨죠. 포가 먹어보니까. 하고 마가 뭐 일로 가도 되기 때문에 죽지가 않습니다. 귀마는. 일단 치고 가보겠습니다. 먹고 먹으면 마가 나가볼게요. 때렸으니까 먹겠죠. 그때 마가 뛰어나가면서 뭐 중포로 운영을 하신다는 것 같고. 안 먹으면 여기 또 먹어보니까 먹으라는 거죠, 빨리.
마가 나가면서 달라고 하고, 마가 조로 치기 합조하면 다 때려볼게요. 그냥 쓸어버려요. 그냥. 먹으면서 마 달라고 하고. 아, 상이 지켜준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마가 빠져가지고 상을 달라고 합시다. 상대랑 물어보고. 상이 갈 데가 없죠. 마상 양빠인 거죠. 밀면은 그냥 이거 먹어도 되겠죠. 그죠? 상면 막히니까. 상이 죽죠. 이렇게 잡숫고 마네나 면마라고 해도 되겠다. 그죠? 면을 보완하기 위해서 마가 걸렸으니까 응수를 하셔야 되고, 여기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여기 올 수도 있죠. 먹지는 못하긴 합니다. 포장군대니까. 여기 이렇게 뜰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달라는 안 되겠네. 상으로 쳐버린 수가 있네요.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몇 수라고 얘기를 좀 해주셔야지 제가 나중에 좀 봐드릴 수가 있습니다. 필살기 나와버리시고 점수가 많이 나니까 그냥 접속 끊어버리신 것 같다. 그냥 기권하시면 되죠. 깔끔하게 뭐 다음 대국 하는 게 낫죠. 서로 좀 손해니까 시간 낭비잖아요. 시간 낭비. 뭐 아시겠죠? 이게 처음에 이제 이 자리로 빠졌다가 차가 이 자리로 오셨죠? 이거는 이제 바로 여기로 오면은 포가 차를 걸고 먹으면 여기 장군에 양차가 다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건 아마 보신 것 같습니다. 포장군이니까 이건 아마 보신 것 같고, 여기 대차가 되는 걸 못 보시고 이제 실전에는 이렇게 빠졌죠. 이렇게 빠졌다가 살을 받고 난데 이렇게 빠지셨는데 마찬가지입니다. 포가 차를 걸고 이제는 이제 오고 난데 눈치를 채셨는데 먹고 나니까 먹으면서 이게 밑에 대차가 되는 거죠. 기마대 기마대. 찾기 같이, 아, 찾기를 안 여셨네요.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찾기를 안 여시네. 양찾기 열어보자. 이거 왜래? 면상? 면포해보고. 면상이 독특한 면상인데요. 상도 나가겠습니다. 자진출 해볼까요? 이상한 면상인데? 이 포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것이지? 아, 이 상길이구나. 큰일 날 뻔했네. 아이, 뭐 얘 잡으러 갑시다. 양도 달라고 하고. 뭐 여길 가도 되겠고요. 양도 치겠다 물어보고. 이걸 그냥 먹어버리나요? 뭐 먹죠. 이것도 먹어도 되는데. 상장이라 가지고 아마 찌르면 죽으니까 그렇게 두신 것 같고. 상 빼고요. 지금은 이제 찌르면은 못 가는데 상으로 치나? 아, 찌르면 여기 간다.
마가 이제 여기 뜨시겠다 이런 것 같은데. 마 뜨는 수가 좀 있거든요. 상이 먼저 나가고요. 포가 차 걸고 이 포 넘겨야 될 것 같네요. 마 뜨면서 병포 양빵 걸고 그런 걸 안 두시네. 차 걸어봅시다. 차 걸어봅시다. 차포장 부를 수 있겠네요. 또 차 걸어봅시다. 차포장 지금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빠지면 차는 일단 확보네요. 기본적으로. 잘 넣습니다. 기마차 깨고 갈게요. 장포도사님 어서 오세요. 마진출하고. 일단 면포 마상 나가겠다고 두고요. 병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올리는 수는 이제 차가 나가가지고 공격하는 수를 좀 선호합니다. 저는. 진출하고 이제 상명 맞고 공격하는 수 그런 거 둘 수 있죠. 이런 자리 좀 좋아 보이고요. 비상 진출해주고 기마도 나가주고요. 오, 마가 나오셨네. 뭐 밀겠다 이런 얘기신가? 밀면은 여기 뜬다. 상이 병으로 나온다 뭐 그런 얘기겠다. 합조하면 되긴 합니다. 일단 올려서 또 볼게요. 상이 이렇게 나오면은 뭐 합병하고 두죠. 일단은 당겨놓고 먼저 밀면 마답으로 뜨는 수가 있어가지고 별로 안 좋은 수 같아서. 그러니까 밀고 여기 달라고 와볼까요? 뭐 수비는 되죠. 달라고 하면 차가 나오나? 아니 그냥 냅두고요. 천천히 갈게요 그냥. 상에서 걸렸으니까 일단 시켜주고 전투로 한번 붙여볼까요 이거? 먹으면서 상 달라고 하게. 그럼 여기 쳐볼게요. 상으로 치면서 마로 걸겠다 이런 얘기죠. 이걸 먹어도 되거든요. 먹으면 마가 먹을 때 여길 칠 수가 있어가지고, 아니면 그냥 포를 이렇게 넘겨와도 될 것 같고요. 포장부터 먼저 부르는 수도 둘 수가 있네요. 포장이 낫나? 포장이 이게 멍군장군이 있구나. 포장 안 좋은 수 같네요. 포장 고르면 상으로 이렇게 막으면서 멍군장군이 있구나. 그냥 이걸 먹어볼까? 고민되네. 먹으면 마가 먹을 때 차가 포를 쳐도 되거든요. 일단 장구 불러보자. 포로 이렇게 막을 수도 있겠네요. 어차피 얘 먹으면 이거 죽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를 먼저 때려서 차를 걸 수도 있죠. 아, 여기를 걸릴 수가 있구나. 일단 넘겨봅시다. 넘겨고 먹으면은 뭐 여기 죽을 수도 있고 열어서 장구 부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포를 먼저 넘겨고요. 먹지도 못하죠. 상병 따했을 때 같이 때릴 수도 있어가지고요. 이 차를 죽이고 상으로 여기를 때려도 같이 차를 걸 수가 있어서 그래서 그렇게 안 뒀고요. 일단 먹죠.
응수를 안 하시니까 일단 먹고 상부터 먹읍시다. 이거는 먹으면 여기 일단 죽으니까 이거 뜨지 못하거든요. 얘가 뜨는 것 자체가 지금 안 됩니다. 아까 여기를 치면은 이상이 귀마를 때리면서 같이 차를 거는 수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안 뒀고요. 그거는. 지금은 얘는 먹으면 이 포로 때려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못 뜨죠. 일단 이것도 먹자 그러면. 자, 올려서도 되죠. 장구를 부르고 일단 올려놓자 그냥. 상으로 여기도 지켜주면서 올려놓고 마가 뜨는 거 나중에 생각해보죠. 공을 돌리면은 이 졸도 못 움직이거든요. 포장군이라서 이 졸 움직이면 차가 그냥 때려버리기 때문에 공을 만약에 돌리게 된다면은 이 병도 요렇게 뜰게요. 달라고 하면서 쓸면은 포가 그냥 먹어보니까 올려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병자리 막아뜨면서 차가 죽어버립니다. 이 상장이거든요. 그죠? 이 포 죽죠. 지금 마가 병 치면은 차 죽으니까 이렇게 둔 건데 포가 죽죠. 포가. 먼저 먹고 둘까? 먹으면서 차를 걸고 난 뒤에 먹죠. 그냥. 차 걸렸으니까 응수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포 때립시다. 차니까 응수를 안 할 수가 없죠. 뭐 일단 먹자. 자, 튀고요. 갈 데가 여기밖에 없나? 마가 여기 뜨는 수가 좀 있나? 일단은 달라고 합시다. 마가 여기 떠가지고 포 노린다는 얘기 같은데. 아니, 이 조를 죽일게요. 상을 이제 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쓸어버리면은 차 걸리고 마 걸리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마가 지켜주니까. 차도 있고. 차 걸리고 응수를 할 때 마 먹어버리면 되겠네요. 뭐 여기도 걸려있고. 근데 이 포가 좀 위험하다. 상이 여기 뜨는 수도 나중에 생각해야 되는데 이렇게 와야, 아, 살 수 있네. 이렇게 오면 살긴 살겠다. 상이 이제 나중에 여기 와서 포 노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뭐 마는 못 참지. 뭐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떠서 포 노리는 수. 형태 좀 우영되니까. 아니야? 그럼 마가 이렇게 떠볼게요. 여기 병도 한번 노려보고. 근데 마사타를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잠깐만요, 볼게요. 마가사를 치면은 공으로 먹을 때 차가 치고 올라갈 거 될 것 같긴 한데요. 먹어봅시다. 먹어보죠. 당연히 여기 때문에 이제 포가 좀 위험하긴 한데 포가 여기를 못 가거든요. 여기 장군이 외통 나오니까. 그걸 좀 생각을 하긴 해야 되는데 작게 뚫렸으니까 이렇게 가면 얘 죽거든요. 준다고 생각하고 가죠. 차가 걸렸으니까 뭐 응수를 안 할 수가 없죠. 에? 이렇게 차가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뭐 이렇게 가볼까요? 그러면 이 사가 부동이니까 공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포가 때리면서 먼저 차를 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수로. 저 이거 먹으면 되죠. 이렇게.
이게 차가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 포가 뜨면은 상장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넘기면서 장구 부를 수도 있죠. 차 죽습니다. 잘못하면. 상길을 일단 막으셔야 돼요. 어차피 못 막으니까요. 이렇게 차가 먹고 갈게요. 네, 병 먹고 올라갑시다. 포를 먼저 넘길게요. 차 달라고 하고. 상이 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어디 가나 뭐 졸미로 올려도 되고요. 상이 뜨는 것도 있고 뭐. 상장 부르고 그냥 먼저 올려가지고 상장 부르는 게 낫겠다, 그죠? 포 달라고 하고 다음에 상장 부르면서 외통수 형태 나오겠네요. 장구 부르고 올라오신다는 얘기인가? 장구 부르면 <laughs> 지금 못 내려가죠. 포로 받아야 되는데요. 잘 넣습니다. 네, 포로 이렇게 한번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기권하는 얘기인데 기권을 계속 안 하시니까 이거밖에 없죠. 아무튼 잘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